초등학생 손자 손녀와 대화하는 법, 과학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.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초등학생 손자 손녀와 대화하는 법을 연구하는 비밀 연구소. 오늘 연구 주제는 바로 초등학생 손자 손녀가 좋아하는 대화 주제. 일 단계 요즘 애들은 이런 걸 좋아한다고. 최신 트렌드 캐치하기. 실험 일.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최신 트렌드를 알아내라. 요즘 당연히 마인크래프트, 로블록스, 포켓몬 카드, 그리고 잠깐, 너무 빠르다고. 로블록스가 뭐였더라? 하, 역시 모를 줄 알았어요. 오호, 직접 만들고 노는 게임이구나. 네. 그리고 유튜브에서 숏폼 영상도 엄청 인기 많아요. 숏폼? 당황. 나도 유튜브는 보지만 딱 십오 초 삼십 초짜리 짧은 영상이 인기 많다고요. 오케이, 연구 완료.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면 아이들과 대화가 더 쉬워진다. 요즘 유행하는 게임, 유튜브 콘텐츠를 가볍게 알아두자. 이 단계 이거 얘기하면 무조건 신난다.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주제. 실험 이. 초등학생들이 말할 때 가장 신나하는 주제를 찾아라. 간단하죠. 게임, 웹툰, 유튜브, 그리고 괴담이요. 괴담. 무서운 이야기. 네. 친구들이랑 학교에 귀신이 나타났다. 그 같은 얘기하면 완전 재밌어요. 오호라. 그러면 어릴 때 우리도 이런 괴담 있었어. 라고 말하면 반응이 좋겠네. 어, 맞아요. 할머니 할아버지도 무서운 이야기 알아요? 그럼 학교 십삼 층 괴담 같은 거 들어봤어? 깜짝 놀라며. 헉, 그런 것도 있어요? 빨리 얘기해줘요. 괴담, 유튜브, 웹툰, 게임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로 자연스럽게 접근하자. 삼 단계 잔소리 대신 이걸 말하면 초집중. 경험 공유하기. 실험 삼. 잔소리 없이 아이들과 대화 이어가는 법. 흠, 설마 또 공부 열심히 하라는 얘기 아니죠? 아니지. 대신 내 경험을 들려주는 거야. 예를 들면 내가 운동회 이야기하면 나도 예전에 운동회에서 응원단장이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어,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도 우리랑 같은 거 해봤다고 생각하니까 더 재밌겠어요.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에서 내 경험을 자연스럽게 꺼내면 대화가 길어진다. 와, 이러면 저도 할머니 할아버지랑 대화하는 거 엄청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좋았어. 이제 여러분도 이 방법으로 손자 손녀와 찐친 되는 거예요. 그럼 마지막으로 할 말 있죠? 당연하지. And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